통돌이 한 1년 넘게 사용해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드나요?
안 샀으면 어쩔 뻔.
정말 최고의 조리도구죠?
고기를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.
냄새도 많이 안 나고, 뭐 수증기는 나와서 냄새는 나지만 그냥 굽는 거랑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큰 차이가 있죠.
기름이 일단 안 튀잖아.
기름도 안 튀고. 그렇습니다. 대만족. 여러분 통돌이 살까 말까 고민하는 분에게 한마디 해준다면?
무조건 사라.
무조건 사라. 네, 알겠습니다.
왜 고민하냐?
네. 얘랑 그 에어프라이어 그거랑 에어프라이어 그거랑 좀 둘 중에서 하나를 산다면?
근데 요즘에 F도 되게 좋아져가지고 다 저희는 옛날에 사서 좀 그렇지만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다 좋아요. 만족.
나는 통돌이. <laughs>
아, 근데 요즘엔 진짜 F도 좋아졌대.
아, 그래. 알겠습니다.